오랜만이십니다. 김경호 밴드입니다. 어제에 비해 기온이 갑자기 급격하게 뚝 떨어져 버렸네요. 예, 아까 낮에만 해도 햇빛이 비치고 선선한 날씨 속에 오늘 매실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내일 되면 영하의 날씨로 떨어지지 않을까 우려스러울 정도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. 아, 그래도 이 시간까지 주말을 맞이해서 저희 김경호 밴드 소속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주로 강동구민 여러분께서 이 선사문화축제가 있을 때마다 저 김경호를 다른 가수분들과 함께 자주 불러주셨는데 드디어 저번에 한번 밴드 세팅을 해서 완전체로 밴드와 함께 무대를 선보이면 어떨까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소원을 이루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첫 곡으로 모르시는 노래를 부르고 요란한 헤비메탈 음악을 들으셨는데요. 모르는 노래 들어주셨으니 아는 노래 내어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치마 부르겠습니다.